버트코인에 대해서 11월 6일 11시에 그 상폐가 된다. 그러니 그 빨리 종료를 하던가 좀 하셔야 된다. 이거 뭐 그 상폐빔이라고 해서 마지막 날 올리는 거 그거 나올 수 있겠지만 그거 기다리시는 것보다 그냥 빨리 좀 정리하는 게 낫겠다라는 이야기를 지난 방송에서 좀 드렸어요. 해서 요거 그 아직 정리를 못 하신 분이 있었어요. 보니까 저한테 질문을 주셨습니다. 오늘 그래서 제가 블로그 글을 통해서 이 남겨드린 내용이 있거든요. 비트렉스 글로벌을 좀 사용해야 되겠더라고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버트코인이 상장된 곳이 업비트, 그 다음에 뭐 비트바보, 뭔 비트바보래. 하여튼 비트바보, 비트바보, 여기랑 비트렉스, 사우스엑스, 체인지 요 거래소가 있는데, 여기 보면 요 점 표시가 된 것들은 여기 보면 가격 거래량 제약, 가격이나 거래량이 좀 이상한 것들 제대로 거래를 할 수 없는 곳이다 라는 것을 표현한 곳들이에요. 그러니까 가능한 곳은 요 세 곳 거래소, 비트바보, 바보 여기랑 비트렉스랑 비트사우스 엑스체인지 여기인데, 아무래도 비트렉스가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이 포스팅을 하나 해드렸습니다. 비트렉스에서 거래를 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비트렉스 가입을 저도 오늘 처음 해봤습니다. <laughs> 비트렉스 가입을 처음 해보면서 이 가입을 어떻게 하는가, 주의점은 어떤가, 그 다음에 여기 전부 다 영문으로 들어갈 때부터 그 뭐 다른 거래소들 바이낸스는 그런 거 없잖아요. 그냥 뭐 거주지 입력하고 이런 거 없는데 들어갈 때부터 거주지를 넣어야 되는데 영문 주소를 넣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영문 주소, 여기 네이버에서 영문 주소 치면 자기 그 도로명 주소 적으면 영문 주소로 변환해줘요. 해서 요거는 여기 넣고, 요거는 여기 넣고, 요거는 여기 넣고, 요거는 여기 넣으시면 되고, 혹시나 이 포스팅 필요하신 분 제가 이 방송 끝나고 혹은 아니면 제 거 해서 아마 지금 네이버에서 버트코인을 치면 저게 제일 버트코인을 치면 여기 있네요. 저희 두 번째, 제가 오늘 5시간 전에 올려드린 거 요거 게시물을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. 버트코인 어떻게 조금 현금화 다시 시킬 수 있느냐, 업비트 상장 폐지된 버트코인. 그러니까 버트코인 치시면, 네이버에서 버트코인 치시면 제 게시물 보실 수 있습니다. 제일 위에서 두 번째 요 게시물 좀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버트코인 혹시라도 그 못하신 분들, 그러니까 요 게시물에는 버트코인 매도하는 방법, 비트렉스 사용법, 그 다음에 이 비트렉스에서 다시 업비트로 넘기는 그 방법들에 대해서 포스팅을 한 내용들이 있으니까요. 혹시나 버트코인 아직까지 정리 못하신 분 계시다면 이 게시물 참고해 주셔서 버트코인 매매를 좀 해 주셨으면 합니다. 본 차트 분석은 리딩의 목적이 없고요. 이 차트 공부의 목적, 어떻게 분석하느냐 이런 것에 주안점을 둔다는 거 다시 한번 더 얘기를 드립니다. 매매에 따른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